이 밑에란 얘기잖아. 합성로봇 관실. 여기서 사다리 타고. 바보라니까. 바보니까. Stupid. 아니, 나 바보 아니야. 진짜 찾아봐, 길. 알면 알려줘. 어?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인데? 여긴 어디? 난 누구? <laughs> 여긴 어디? 여긴 어디? 오늘 에일리언 출장가? 왜 얼굴 안 나와? 에일리언 잡았잖아, 어제. 잡은 게 아니고 우주로 날려버렸잖아. 아, 못 봤지? 어제 내가 날려버린 거. 못 보셨구만. 어제 내가 우주로 날려버렸잖아. 찡끗. 여기도 아닌 것 같고. 아, 어제 같이 탈출해가지고 둘이 손잡고 우주 미아될 뻔했잖아. 아, 이게 시프트 탭이 눌리면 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 널널하겠다. DLC 주지 말걸. 아, DLC에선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또 뭐냐? 고철 수집해도 단박에 접수. 사람도 거의 다 잡았을 거예요.
Smythe, it's Spedding. You knew full well that these guys were the last bidders for Sevastopol's Apollo system, and you totally fucked the Android presentation.
사람도 다 잡았을 거예요.
They're not interested. So no bonus from me, no contract.
아, 근데 저길 못 들어가네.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.
God only knows what it means for the suits upstairs. That's got me pissed. But you know what's getting me even more pissed?
저기를 공기정화 시켜야 되는데.
I have to stay on Sevastopol to oversee the synthetic shutdown while you go home.
이게 된다.
Don't have nightmares of the trip back, jackass.
네, 오늘 끝장 볼 거예요. 끝장 보는데 지금 관리자 권한 획득? 아까도 획득했잖아.
어? 아, 또 못 들어가? 어떻게 들어가? 화염병 하나 던져서 터트려야 되나? 이건 위쳐가 아니지? <laughs> 위쳐가 아니지. 저기는 들어가는 거 모르겠다. 아니면은 방법이 있지. 방법이 있지. 세이브를 해 일단. 아니, 들어가 봐. 숨 참고 들어가라고? 아니, 그냥 무조건 들어갈래. 들어가고 로드하면 되지 뭐. 들어가. 막혔어, 막혔어. 못 들어가. Oh my god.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가죠. 아, 나도 알아. 아폴로 코어로 가는 전용 전철. <laughs> 저 무식함은? 닭돌, 닭돌 몰라, 닭돌? 닭돌. 아우, 나 미치겠네 또. 야, 지하로 내려가는 길을 생각해봐. 그 전철역 가는 길 알잖아. 세봉. 전철역 가는 길 생각해. 전철역 가는 길. 아, 전철역 가는 길 생각하라고. 전철역! 생각해내야 한다. 생각해내. 언제까지 이렇게 무식하게 어깨춤을 출 거야? 여기 뭐지? 왔던 데인가? 아, 나 돌아갈래. 이거 왔던 데냐? 아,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? 무식한 데서 삐졌다고? 삐진 게 아니에요. 삐진 게 아니고 이거 어떻게 내려가는지 모르겠어. 내가 여기 어떻게 올라왔냐? 이거 어디 막 돌고 돌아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
이제 안드로이드도 없단 말이야. 어떻게 올라왔냐고요? 몰라, 기억이 안 나. 어? 탐색? 뇌관? 나 지금 뇌사한 거 같아. <laughs> 나 뇌사한 거 같아, 뇌사. 여기 어떻게 올라왔던지가... 이건가? 새로운 전철이다. 과학의료타워로 갑시다. 과학의료타워로 갑시다. 아우, 죄송합니다. 나처럼, 응? 뭐가요? 뭐가? 야, 목표가 식슨 화합인데, 어? 식슨 화합에서 내려가는 길이 있다고? 여기서 가는 게 아니고? 미치겠네. 이거 다 찍어놓으라고? 뭘 찍어놔? 아, 길을. 자, 이게 이 맵에 있는 건 확실해. 그러면은 여기를 갈 수가 있으니까 이 맵이 존재를 하겠지? 아까 가스 빼는 방법, 아니 그 방으로 가야 되는데 그 방에서 올 때 엘리베이터가 망가졌거든요. 거꾸로 가는 게 최대의 난관이다. 과학 의료 타워행.
일단 여길 가야 돼요. 이 안드로이드 제어실 일단 다시 가야 돼. 안드로이드 제어실. 내가 어떻게 갔냐, 여기서. 내가 여기를 어떻게 왔지? 방독면을 쓴다? 아니야. 안드로이드 제어실을 가야 돼요. 안드로이드 제어실. 이 내려가는 건 답이 아닌 것 같아. 내려가는 게 답인가? 이건 그냥 내려오는 거고, 단지. 저 끝에 엘리베이터는 우주복을 갈아입으라고? 여기도 아니고. 안드로이드 제어실을 가야 한다. 안드로이드 제어실을 가야 한다. 아, 이거 shift tab 키 못 바꾸나 이거? 안드로이드 제어실 왔네? 그래, 여기 왔잖아.
Spedding in Android processing.
여기 왔고, 여기서
We've got a situation. There's white on red casualties on station. I've just had an android report to the APTC with head trauma.
<laughs> 제 우주복 어디다 버렸냐고?
But he's covered in blood. Human blood. I've alerted the marshals, put my secretary someplace safe, and right now I'm headed for the transit. I'm gonna get a working Joe to consult Apollo. Maybe it knows who the hell is to blame for this.
뭐야, 여기가 조그만 방이야 그냥? 응? 컴퓨터 같은 거 없어요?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잖아 게임.
열려라, 참깨. 여기서 몽디 어딨죠, 몽디? 여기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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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잖아. 업그레이드실 해서. 제어실인데 여길 가야 돼요. 관리실 방향인데 이 방을 들어가야 돼. 아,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. 저 반대 방향? 어? 아닌데, 이쪽 방향이 아닌데? 저 위로 어떻게 가지? 여기 가서 이렇게 돌아서 여기. 야, 맵이 바뀌잖아 이러면은. 아, 여기선 내려가도 돼? <laughs> 여기선 내려가도 돼? 아무리 봐도 아까 왔던 데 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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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는 이 길이 그 길이 이 길이 저 길이 또. <laughs> 그래, 여기서 이제 아, 이거 시프트 탭 끄기 없나? 설정. 게임 중 오버레이 바로 키기. 시프트 탭이 아니고 이걸로 바꿔. 아씨. 여기서 야, 왜 구역이 바뀌냐? 아까랑 다르잖아. 이러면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줘.